저기 죄송한데 제가 여기 앉으면 안 될까요? 아, 네.
자, 이제 두 시가 됐으니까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책은 공산당 선언인데요. 공산당 선언이 출간된 시기는 천팔백사십팔 년으로 십구 세기에 해당되거든요. 근데 이게 산업 노동자를 뜻하는데, 부르주아는 개인, 개인의 이 경제적 측면을 위해서 활동하고, citoyen, 그러니까 즉 시민 집단은 공공이익에 관심을 두고 주권 소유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난한 나라에서 독점은 자본을 끌어들이는데, 여기서 독점권은 경쟁자가 없고 외국 사업과의 경쟁, 외국 사업과의 경쟁력이 올라간다는 거고, 부유한 나라는 자본을 배제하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미 국내 투자 가능 자본이 모두 투자되었으므로 국외 사업에 대한 투자가 더 이득이기 때문이에요. 독점 결과는 두 가지 경우에 유효한데, 네덜란드의 경우 회사가 없고 무역량이 올라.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영수증이요.
맑은 하늘, 시원한 바람. 오늘은 또 어떤 상처를 어루만지게 될까?
그래! 이제 이십에 대한 강박증을 벗어나 보는 거야!
무슨 일로 오셨나요?
저는 숫자 이십에 대한 강박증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십에 대한 강박증이라면?
저는 숫자 이십이 쓰여진 티셔츠만 입고 여덟 시 이십 분 이십 초에 일어나요. 양치질을 이십 초 동안 하고 밥알을 스물하나씩 세어서 스무 번씩 씹어 먹어요. 강의실 스무 번째 자리에 앉아 이십 분마다 불안 증세를 느끼고 카페에서도 이천이백 원짜리 아메리카노를 사서 이십 초 동안 다 먹어요.
어, 이십에 대한 집착이 정말 심하시네요. 어쩌다가 혹시 그렇게 된 건지 알고 계시나요?
그건
여기서 이십 분만 기다려. 엄마 금방 올게.
응, 알겠어. 이십 분, 이십 분 지났는데 이십 분 왜 안 오지? 엄마를 본 건 그때가 마지막이었어요.
저, 그러면 혹시 어머니가 떠나신 이유는 알고 계신가요?
나중에 안 건데 엄마는 스무 살 때 자신이 좋아했던 첫사랑을 찾아 가출했다고 들었어요.
그러면 그 이후로 이십에 집착하게 되신 거고요?
처음에 저는 이십 분에 집착했어요. 더 시간이 지나서는 이십이라는 숫자에 집착하게 되었어요.
지금 그 강박증을 고쳐보려고 여기 오시게 된 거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합시다. 이십에서 점차 숫자를 줄여나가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십구에 집착하고요. 그 다음에 십팔에 집착하세요. 그렇게 숫자를 줄여나가다 보면 그 강박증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십 말고 십구, 십구. 일어나요. 잠깐만, 씨, 야, 웃지 마.